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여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AI반도체 HBM, HBM 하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마이크론, HBM 이후에 신성장 섹터가 나타났다. HBM보다 강하다는데 진짜 그런가? 한번 오늘 요거 알아보고요. 장이 좀 조정장입니다. 조정장이에요. 쉬어가는 장인데 굉장히 만만치 않다. 오늘도 외국인과 기관들이 거래소에서 4천억, 4천억, 3,971억이네요. 4천억이죠. 한 8천억 정도의 대규모 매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그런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보였어요. 물론 뭐 38% 하락인데 강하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아무튼 꽤 강한 면모를 보였다. 오늘 그 주목할 만한 모습은 기관들이 아침에 매도했다가 매수했다가 다시 <laughs> 매도하는 이런 양태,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은 계속 매도였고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연속 연속 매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4천억을 매도했고 7천억, 뭐 2천억 하는 연 4일 매도예요. 그래서 계속 매수만 하던 외국인들이었기 때문에 연 4일 매도하니까 정말 조정인가? 그런 생각이 들죠. 또 기관들도 어제 3일 매수했는데 오늘은 또 매도였고, 그래서 게다가 외국인 기관들의 그 집중 매도 종목이 주로 그동안 시장을 이끌었던 반도체 종목들로 집중이 되고 있죠. 매수보다는 매도가 더 중요하다 할 만큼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기관들이 삼성전자, NAVER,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것을 매도했고, 외국인의 매도 중요합니다. 외국인은 오늘은 삼성전자 매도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하이닉스를 1949억을 매도하고 NAVER를 많이 매도합니다. 1164억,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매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NAVER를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많이 매도할까 하는 거에서 두나무하고 합병되는 게 잘 안 되고 있나? 또 이런 또 의심도 들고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워낙 많이 매수하다가 매도하는 거니까 뭐 차익 실현 매도겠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데, 그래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최근에는 뭐 하이닉스의 목표 주가가 계속 좀 높아지는 그런 추세에 있고 해서 차트 한번 살펴보고, 자, 삼성전자 제가 여러분한테 거듭 강조드리기를 추격 매수하지 말자, 그렇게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잘 안 내려옵니다. 제가 10만원 금방 못 넘어갈 거다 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10만원은 금방 못 넘어가죠. 그러면 10만원 안 넘어가면 10만원을 깨고 10만원 못 넘어가면은 주가가 한번 팍 급락해야 될 거 아니야? 좀 조정 많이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조정도 별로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9만원대 정도까지 내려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거기까지 잘 안 내려와요. 10만원대에서 못 올라가는 것은 제가 잘 맞췄는데 주가의 하락폭이 굉장히 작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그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사야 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죠. 저도 좀 초조해져요. 야, 이제 하이닉스 그냥 삼성전자 하이닉스 사버려야 되나? 아무튼 삼성전자가 낙폭이 상당히 작다라는 거, 그게 특징이고, 하이닉스 마찬가지입니다. 50만원대 돌파했다가 뭐 적어도 45만원까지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계속 양봉이 나면서 어제 오늘 주가 하락을 방어하고 있어요. 특히 개인들의 매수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야, 결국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이렇게 조금 조정받고 가는 거 아니야? 뭐 그리 될 수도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어제 110만 주를 매도하고 오늘 50만 주, 59만 주를 매도했는데 주가는 보합 수준이야. 굉장히 단단합니다. 요거 한번 체크해야 될 부분이고, 그래서 주가가 반드시 내려간다 라고 우리가 그렇게 확신을 가지지 말고, 보유하고 있는 분은 보유고, 근데 매수하시는 분들만 조금 저가에 매수한다 하는 그런 감각으로 가자. 그걸 한번 강조드리고요. 그 다음에 특징주들, 제가 이제 그 순환에 많이 말씀을 드렸죠. 순환매에 대해서. 현대차가 오늘 좀, 상당히 그 낙폭이 있어요. 역시 현대차는 아닌가? 현대차는 그냥 한번 순환매 돌고 끝나는 건가? 현대차. 또 뭐, 현대차는 그런 거 있죠. 한미 간의 관세 협상이 잘 타결되면 이런 게 있는데, 오늘 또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하기를 조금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아. 관세협상 타결이 만만치가 않아. 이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것들이 좀 주가에 반영되는 건가? 현대차가? 그럴 수 있죠. 자동차. 자, 그럴 가능성도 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그리고 뭐 카카오 NAVER도, 카카오는 좀 덜 빠졌는데 NAVER가 좀 많이 빠졌다라는 거. NAVER가 요즘 좀 인기가 없는 거야? 아니면 드라마하고 뭐 잘 안 되는 거야? 뭔지 모르겠는데, 그렇고, 그리고 이제 순환매 도는 양상에서 우리가 또 기대했던 부분이 그 엔터주라든가 또 뭐 중국주, 중국 관련돼서 카지노주도 이런 거 많이 기대했는데 별로 이것도 오늘 뭐 많이 내린 건 아닌데 크게 매수가 들어온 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제 크게 매수가 좀 들어온 쪽은 전력주입니다. 전력주에서 효성중공업이 6.8% 가장 뭐 좋았어요. 효성중공업. 그 다음에 이제 현대일렉트릭 이것도 주가 급등이 나와서 8% 급등이 나오고, LS일렉트릭 16% 급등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일진전기, 세명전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전력주들이 또 가는 건가? 물론 이제 데이터 센터나 여러 가지 면에서 전력주의 역할이 크고, 뭐 또 원자력이라도 이런 것도 필요하다, 뭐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전력주의 그냥 단순한 순환매인지, 어쨌든 효성중공업이 183만 8천원, 이야, 180만원까지 왔어요. 끝없이 올라갑니다. 효성중공업이. 뭐 실적이 좋으니까 올라가 있죠. 또 효성중공업의 그 수급 동향을 보게 되면은 뭐 뚜렷하게 매수도 없어. 기관 외국인들이 뭐 뚜렷하게 매수하는 것도 아니야. 근데 주가가 끝없이 올라가는 걸 보면 뭐 참 대단하다 생각이 들고요. 현대일렉트릭도 그렇고 뚜렷하게 뭐 폭발적인 매수가 들어온 거 아닙니다. 다만 이제 기관 외국인들의 지분이 좀 높은 것, 그게 있죠. LS일렉트릭도 요런 모습인데, 기관 수급이 좀 좋아요. LS일렉트릭은 최근에. 그래서 LS일렉트릭은 시가총액이 얼마인가 봤더니 11조야. 이것도 만만치 않은데. 차트 다시 한번 본다면 LS도 좀 꽤 올랐죠. 예전에 비해서 5만원이었는데 지금 뭐, 야, 그죠? 35만원도 넘어서 가지고 계속 갑니다. 40만원 넘어갈라나? 예, LS일렉트릭 굉장히 대박을 낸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말씀드리고, 그 외에 일진전기, 산일전기, 세명전기, 뭐 제룡전기, 중소형주는 좀 비교적 좀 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 중에 이제 신규 상장돼서 산일전기가 시세가 좀 좋은 편이고, 자, 그렇게 이제 보면서 전력주를 지금 잡느냐 하는 것은 참 고민입니다. 고민이다. 그렇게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고민스럽다. 그리고 오늘 한화에어로도 몰랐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3%. 참 대단한 종목이죠. 현대로템도 2%. 좀 조정장이었는데 방산주 이틀 연속 상승. 방산주를 다시 사야 되나? 저는 뭐 단타는 괜찮지만 여기서 장기간점 들어가는 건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조선주, 지금 양봉이 4개입니다. 한화오션이 오늘도 개발락 출발했다가 밀고 올라가는 모습 아주 뭐 그렇죠. 더군다나 한화오션은 외국인들이 연 4일 집중 매수하고 있어. 한화오션에 대해서. 그래서 한화오션의 집중 매수가 무엇을 의미할까 하는 것은 그냥 외국인들이 지분 채우는 거, 뭐 그런 정도, 그렇게 이제 봐야 될 것 같죠. 기관들은 ETF 쪽으로 좀 들어오겠죠. 뭐 조선주니까 한화오션, 네, 그런 관점. 그래서 한화오션도 이제 시가총액이 꽤 나가요.
41조야. 41조인데 더 올라갈 수 있을까? 그냥 저는 결론, 그냥 단타는 괜찮다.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근데 장기 관점에서는 뭐, 좀 그렇다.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서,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제 손절 라인 딱 정해놓고, 내려가면, 손절 매도, 그러니까 손절 매도가 아니죠. 차익 실현 매도. 자, 조금 수익 나고 차익 실현 매도. 그렇게 하는 전략으로 가자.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죠. 대장주는 반도체다 하는 거예요. 대장주는 반도체다. 오늘 주제가 제가 그 HBM을 능가하는 새로운 놈이 나타났다. 이게 뭐죠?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지금 뭐 그 PCB 쪽입니다. PCB. 오늘 반도체 중에서 PCB 가장 좋죠. 심텍이 15%. 이제 요즘 주가 횡보하다 다시 급등이 나왔죠. 대덕전자가 11%. 장학형 양목 나오죠. 코리아서키트가 5%. 제가 어제 저녁에도 좀 설명드렸는데 이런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 PCB 쪽이 지금 꽤 좋은 모습으로 가고 있다. 이수페타시스는 뭐 워낙 비싼 종목이라는지 좀 매수가 좀 덜 들어온 건가? 내일은 갈 건가? 그래서 PCB가 왜 급등을 하지 하는 내용들을 제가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 그 외에 소재 관련된 종목 이런 것들은 또 뭐 내일이나 모레, 장비주도 내일 모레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CB가 왜 급등을 하는가에 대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 그 소캠이라는 게 있어요. 소캠. 아시는 분 좀 아시겠지만 소캠. 제가 쭉 설명을 그냥 드릴게요. 소캠, SOCAMM. 소캠은 엔비디아가 주도하는 저전력 D램 기반의 AI 서버용 메모리 모듈 규격. 오, 요 말만 딱 들으니까 잠이 확 깨죠. 저전력 D램 기반의 AI 서버용. AI 서버면은 그쵸. 지금 엔비디아의 GPU가 AI 서버에 들어가고 HBM이 AI 서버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거기에 새로 뭐가 생겼어요. 메모리 모듈 규격이야. 새로운 게 생긴 겁니다. 그쵸? HBM, 엔비디아의 GPU, HBM 요거였는데 거기에 새로운 뭐 소캠이라는 게 하나 생긴 거야. 소캠이라는 게. 전력 효율과 데이터 전송 속도를 높여서 AI 연산에 최적화된 차세대 표준이다. 오, 차세대야, 차세대. 제가 이제 HBM을 능가하는 그런 표현을 쓴 것이 요 소캠이 지금 차세대 표준이 될 수 있다.
우리가 이제 SoC 얘기하죠. SoC. 이게 SoC가 Small Outline Compression이라는 건데, SoC Attached Memory Module, 이게 SOCAM입니다. SoC, 이게 SoC죠. 그 다음에 AMM이니까 Attached Memory Module, MM은 Memory Module, SoC SOCAM이라고 읽는데, SoC는 우리가 알던 개념이잖아요. SoC는 SoC. 거기에 attach, 부착이 있다는 얘기죠. 부착된 메모리 모듈이다. 이게 SOCAM이에요. 메모리 모듈. Attached Memory Module. 뭐가 SoC가 메모리 모듈에 붙어있다. 이런 얘기죠. 기존의 DDR 대비 전력 소모를 최대 3분의 1까지 줄인다. 오, 전력 소모가 줄어든다는 것은 일단 그걸로 좋고, 또 열이 안 나니까 더 좋겠죠. DDR 대비해서 전력 소모를 최대 3분의 1까지 줄이고, IO니까 in out 있죠. In out. In out을 늘려가지고 병목 완화에 기여한다. 그러니까 HBM이 고대역폭인데, 고대역폭이라는 게 이제 이게 그 길이 커가지고 병목 현상이 좀 줄어들었다 이 얘기입니다. 고대역폭이란 말 자체가. 그러니까 비슷하죠. 병목 완화에 기여하고 대역폭을 2.5배까지 향상했다. 그럼 HBM의 대체품인가? 이거는 대역폭을 2.5배로 향상했대요. LPDDR5X를 기반으로 저전력 메모리 구조고, 기존의 D램 250개의 I/O 대비 694개 I/O를 지원한다. 이게 고대역폭이라는 게 이겁니다. 한 3배 정도 늘어났네요. 260개인데 694개니까, 그죠? 그래서 기존의 HBM 이후에 새로운 form factor, HBM을 대체한다는 얘기 같죠? 이거 HBM 이후에 새로운 form factor. 엔비디아는 올해 AI용 소캠 모듈을 최대 80만 장 조달하고 내년에 차세대 소캠을 AI 가속기에 탑재할 계획이다. 올해 하여튼 80만 장을 조달한 다음에 내년도부터 차세대 소캠을 AI 가속기에 탑재할 계획이다. 그러니까 새로운 이제 AI 가속기가 또 나오겠죠. 루나인가 뭐 나오죠. 루나. 하여튼 AI PC하고 엣지 서버 확산 시에 폭발적 성장이 가능하다. 소캠은 엔비디아가 HBM 다음으로 밀고 있는 차세대 메모리 모듈이다. 그래서 메모리 쪽과 PCB 쪽과 테스트 장비 업체의 성장 촉매제가 될 전망이다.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당연한 거고, 심텍과 코리아스키트, 삼성전기 이런 이제 PCB 회사들이죠. 소캠 생태계 확장의 핵심 수혜주가 판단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상당히 관심이 갑니다. 오늘 나온 이제 전자신문의 기사인데요. 기사를 제가 좀 끌어왔습니다. 끌어왔는데 오늘이 10월 23일인데 전자신문에 나온 거예요. 반도체 기판업체인 심텍이 엔비디아가 주도하는 소캠 공급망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전망이다. 심텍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의 소캠 기판을 납품하는 것으로 파악됐다. 심텍이 일단 심텍입니다. 이건 뭐 이제 기사니까 일 수도 있고 아닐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항상 저는 기사에 나온 것을 100% 믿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심텍만 했을까? 심텍만 했을까? 코리아스키트라든가 뭐 대덕전자라든가 뭐 삼성전기도 있고 그러니까 PCB 심텍만 한 건지는 확실히 몰라요. 근데 심텍이 삼성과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의 소캠 기판을 납품하는 것으로 파악됐다. 이미 납품하고 있다는 얘기죠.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은 뭐 세계 메모리의 90% 이상을 점유하고 있다고 아는 얘기죠. 소캠도 이들 3사 응문하 심텍의 기판, 근데 하여튼 심텍이 이 기판 공급을 맡았다. 심텍은 삼전, 하이닉스, 마이크론의 소캠 기판 성능평가 퀄 테스트를 통과했다. 품질을 충족시켜서 납품할 수 있는 자격을 획득한 것으로 심텍은 이에 소캠 기판 생산 준비에 착수했다. 하여튼 뭐 이건 기사니까 전자신문 기사니까 신빙성은 좀 있겠지만 100% 믿지 말자고요. 아무튼 소캠은 엔비디아 주도로 만든 저전력 디램, 아까 좀 얘기하는 거죠. 예. 엔비디아는 자사 인공지능 반도체에 최적화된 메모리가 필요해서 소캠을 만들었다. 하여튼 뭐 엔비디아가 만든 거래요. 그래서 HBM 이제 고대역폭 메모리, 우리 그 하이닉스 삼성전자죠. 저 뭐 마이크론. 고대역폭 메모리와는 달리 소캠은 LPDDR 기반, 뭐 저전력 DDR입니다. LPDDR 기반이 특징이다. 저전력 D램을 사용해서 전력 소모량을 3분의 1로 줄였다. 대역폭은 2.5배 향상시켰다. 대역폭이라는 얘기는 이제 왔다 갔다 하는 통로로 생각하면 될 거예요. 소모량을 3분의 1로 줄이고 대역폭은 2.5배 향상시켰다. 모듈 크기도 작아서 교체와 확장에도 이점이 있다. 모듈의 크기가 작다 그러네요. 향후 서버와 AIPC 등에서 활용폭이 넓어질 것이다. 서버에서도 필요하고 AIPC에서도 필요할 것이다.
HBM을 잇는 차세대 AI 메모리로 관심을 모으고 있다. HBM을 완전 대체할지는 아직 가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여러분한테 그동안 이제 하이닉스라든가 뭐 삼성전자가 지금 열심히 HBM 하고 있는데 이걸 대체한다는 얘기는 아니다 말이죠. 일단 대체한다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 왜냐면은 뭐 HBM이 엄청난 규모인데 지금 뭐 조그만 회사 무슨 뭐 심텍이 이걸 대체해가지고 뭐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하여튼 일단 뭐 하여튼 소캠이라는 게 시작됐다 이거죠. 소캠은 기존 메모리 모듈과 기술적 특성이 달라서 전용 기판이 필요했다. 전용 기판. 그래서 심텍은 소캠용 기판을 준비했다. 하지만 프로젝트는 연기됐다. 엔비디아가 준비한 소캠1에서 기술적 문제였어요. 소캠1이 이제 지난번에 있었는데 그걸 추진해가지고 그게 이제 심텍이 참여하는 걸로 알았는데 좀 기술적으로 문제가 있어가지고 양산이 취소됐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1세대 소캠을 건너뛰고 2세대를 준비했다. 심텍은 2세대 소캠용 기판으로 메모리 3사로부터 양산 승인을 받았다. 메모리 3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이 소캠도 한다는 얘기죠. 소캠 기판을 이제 그 심텍이 만든다 그런 얘기 같아요. 심텍이 소캠 기판을 만드는 것이고 메모리 3사가 소캠을 만든다. 그 얘기 그러니까 HBM을 대신해서 소캠을 만들겠지만 소캠 역시 메모리 3사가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이 만든다는 얘기예요. 만든다는 얘기야. 그래서 소캠2는 엔비디아 차세대 AI 반도체인 루빈에 탑재될 것 같다. 탑재돼. 근데 이것도 뭐 가봐야 합니다. 진짜 될지 안 돼. 첫 번째 제품이 좀 실패했기 때문에 루빈에 진짜 탑재돼 가지고 될지는 좀 가봐야 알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실험을 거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이제 이 양산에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심텍이 기판을 만들어서 아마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마이크론에 납품을 하고, 그럼 마이크로, 거기서 이제 소캠을 만들어서, 그래서 이제, 루빈, 그러니까 차세대 그 AI 반도체죠. 그 루빈에 탑재된다. 이런 얘기겠죠. 그러니까 지금 만들고 있는 이제 블랙웰인가요? 엔비디아의 블랙웰. 블랙웰 다음이 이제 루빈인가요? 그래서 그 루빈에 탑재되는 게 이거다. 이런 얘기죠. 심텍의 메모리 회사들과 소캠2 기판 가격과 물량 등을 논의 중이다. 아무튼 뭐 심텍이 논의 중이라는 거예요. 연내 협의가 마무리되면 내년 1분기에 본격 양산이 예상된다. 네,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 현재로서는 이제 기사는 그렇게 나왔다. 메모리 3사 인증을 받은 기판 제조사는 현재 심텍이 유일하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의 인증을 받은 기판은 심텍이 유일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SOCAM을 이제 HBM을 대체해서 SOCAM이 될지는 뭐 모르겠어요. 가봐야 알아. 그리고 HBM 계속 갈지, 이제 HBM도 뭐 루빈도 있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여튼 가봐야 알아. 가봐야 아는데, 심텍이 기판을 만드는 건 맞는 것 같죠. 기판을 만드는 거. 근데 기판이 심텍만 만들겠어? 기판 만드는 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차세대 메모리를 주목받는 SOCAM 시장에서 심텍이 유리한 위치를 점할지 주목된다. 뭐 그런 얘기고, SOCAM2 양산이 가시화되면서 시장 개화에 관심이 돌린다. 마이크론은 이날 용량 192GB의 동작 속도가 초당 11GB인 SOCAM2 샘플을 출하했다고 발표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마이크론이 먼저 발표했나? 다 똑같이 했을 거예요. 삼성전자도 하고 하이닉스 하고 그랬어요. 소캠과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역시 SOCAM2 출시를 준비 중이다. 그러니까 이 SOCAM2에 들어가는 이제 PCB라는 얘기입니다. SOCAM2 공급망 선정 작업이 분주히 이루어지고 있어 내년 상반기에는 양산이 시작될 것이다 예상한다. 소캠은 반도체 업계 새로운 성장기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와 관련된 게 일단은 이제 그 심텍이다. 그래서 심텍이 오늘 15% 올랐습니다. 전반적으로 주가 좀 빠지는 와중에도 이제 심텍이 올랐고, 심텍이 그전에도 이제 9월달부터 쭉 좀 올랐어요. 9월달에 주가가 25,000원인데 25,000원대부터 이제 꾸준히 올라와가지고 횡보하다가 오늘 또 급등이 나왔다는 거죠. 심텍. 예, 그리고 이제 대덕전자가 같은 이제 PCB니까 주가가 좀 횡보하다가 오늘 좀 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코리아스키트, 이건 시가총액 싸다 그랬죠. 좀 싼 종목. 근데 이것도 횡보하다가 오늘 주가 올랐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이수페타시스는 그 이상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건 좀 비싼 종목이야. 시가총액 6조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한테 반도체 소캠이라는 것을 소개시켜드렸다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이제 반도체가 결국엔 주도주인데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네, 조정에. 예, 조금 그래서 이제 소부장을 보자 그러면서 제가 어제도 이제 말씀드렸죠. 동진쎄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건 조정이죠. 재료업종. 그리고 이제 하나 머티리얼즈 <coughs> 소재입니다. 역시 이렇게 이런 모습. 그리고 이제 TCK 이런 모습이 좀 조정이다. <coughs> 소재가 대부분 다 좀 조정이 LTC 그렇고. 그리고 장비주에서는 역시 원익 IPS가 대장이죠. 아직 장비주는 뭐 주가 크게 올라갈 그런 조짐은 아닌데 차트 모양은 이미 뭐 많이 올랐어. 8월도 올라가고 9월도 올라가고 10월도 올라가고. 원익 IPS 장비 대장이죠. 테크윙.
이것도 이제 좀 상당히 올라와 있어요. 테크윙. 예, 그 다음에 이제 테스, 그러니까 하여튼 장비주들도 예전에 보면은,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계속 올라가죠. 옛날에는 이제 우리가, AI 반도체, HBM, 그래서 HBM 관련된 장비주, 후공정 이거였는데, 지금 뭡니까? 그게 아니라, D램과 낸드 같은 전공정 장비. 그러면은 전공정 장비는 이제 우리 후공정 장비 옛날에 많이 알았는데, 전공정 장비는 이제 원익 IPS나 이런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전공정 장비가 간다면 무엇이 대항이 될 것인가? 이것도 우리가 좀 잘 살펴봐야겠다. 그걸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이제 간단히 요약을 해봤고, 예, 그리고 어쨌든 반도체가 아직은 주역입니다. 반도체 대장이야. 그러니까 저는 한 2주 내지 길면 한 달 정도 조정을 받을 수 있다고 보고 있고, 그러면은 2주 정도면은 우리가 딱 타이밍 볼 때에 그 다음 주 말 10월 말에 APEC이 있잖아요. 그 APEC 때까지는 좀 조정이야. 혹은 한미 관세협상 마무리될 때까지는 조정이야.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오늘도 보면은 이제 원달러환율이 그렇게 크게 내려오지 않고 계속 고점에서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원달러환율이 안 내려오는 것도 결국에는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응? 그런 게 아니겠어요? 원달러환율이 왜 안 내려와? 1440원대야. 그러니까 안 내려온 이유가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제대로 아직 잘 안 되고 있구나. 제대로 돼야 되는데 그래서 아직 안 내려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관세 협상이 마무리될 때까지는 코스피가 조정으로 가지 않겠냐. 마무리되고 나면은 그때 뭐 현대차가 올라가던 뭐 삼성전자가 올라가던 전반적으로 또 한번 우리 코스피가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그런 모양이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PCB 쪽에 좀 자세히 좀 제가 좀 들여다봤고요. 인천여우한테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광고를 하고 있죠. 여우한테 회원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 전화번호 010-8617-0064 요 전화번호로 이제 그 여러분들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가입하고 싶다 하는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문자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입하는 요령 안내 말씀을 여러분한테 보내드립니다. 그 안내에 따라 가지고 가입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